네, 안녕하세요. 예쁜여우 헹거털이 균일가 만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인견 88, 7788까지 가능합니다. 인견 바지도 7788까지 가능하고요. 자, 인견 5부 소매 정도 되고요. 7788 가능합니다. 자, 인견 통바지도 88까지 가능합니다. 자, 인견 7788까지 가능하고요. 요 바지는 아사 배기핏인데 99까지도 가능합니다. 자, 나시 남방, 아사 남방 반팔이고요. 88 반까지 가능합니다. 아사 7부 8899, 99까지 가능하고요. 자, 바지는 요거 88 사이즈입니다. 바스락 원단 다 만원이고요. 자, 이것도 밴딩 큰 체크, 이것도 88, 99까지 가능하고요. 인견 이게 카라 남방입니다. 자, 전품목 만원입니다. 자, 1번 1, 나비 2, 나비 3, 3번, 그리고 4번 아사 남방, 5번 아사 블라우스 99까지 가능, 6번 아사 88까지 가능합니다. 자, 바지도 전부 만원. 자, 마지막 물량입니다.